병변으로부터 세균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한다. 외용제로 많이 사용이 되지만 이거는 약간 중요한 감염증에 사용하는 그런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정세운 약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항생제 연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지난 시간은 후시딘에 대해서 주로 말씀드렸고, 이번 시간은 마데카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린 다음에 좀 다른 제품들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강의 제목은 후시딘과 마데카솔을 약국에서 권하지 않는 이유 이 편 마데카솔편 그리고 다른 제품 소개입니다. 자, 마데카솔은 후시딘보다는 그래도 내성에 대한 심각성이 좀 덜 대두돼 있어요. 일단 뭐 목적 자체가 애초에 이 차 감염 방지용이죠. 후시딘처럼 이제 상처가 막 났을 때 그 상처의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라기보다는 그 안에 들어있는 센텔라 성분이 이제 상처 조직 재생을 좀 돕고, 그리고 추가적인 감염을 막기 위한 네, 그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이죠. 마데카솔에도 항생제가 있어요. 이제 네오마이신이 들어있는데, 네오마이신이 후시딘처럼 그 국내 사용 내성률을 특별히 파악한 문헌은 없었어요. 하지만 그 해외 문헌을 좀 살펴보면은 네오마이신 역시 그렇게 내성률이 낮은 편은 아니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차 감염 방지용입니다. 어차피 긴급하게 사용할 수는 없어요. 실제로 이제 뭐 두산백과에 있는 문구를 이제 좀 차용을 해보면은 병변으로부터 세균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한다. 이제 외용제로 많이 사용이 되지만 이거는 약간 중요한 감염증에 사용하는 그런 목적은 아니라는 거죠. 말 그대로 상처 보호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데카솔을 또 권하지 않는 이유가, 일단 후시딘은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내성이나 뭐 그런 문제들 등등 때문에라도 이제 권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사용할 일이 많지 않은 거죠. 하지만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약국에서 후시딘은 꼭 들여놔요. 그런데 약간 이제 약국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제가 다녀본 약국들, 그리고 저도 그랬고요, 그런 약국들을 보면은 후시딘 성분은, 그러니까 후시딕산 성분 연고는 대부분 후시딘만 놓거나 다른 회사 제품을 놓더라도 다른 회사 제품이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반면에 마데카솔 성분은, 자, 마데카솔은 일단 당연히 이제 워낙 찾는 분들이 많으니까 구비를 해놓고, 마데카솔과 같은 성분의 다른 회사 제품들은 꼭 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다녔던 약국들 중에 없는 약국이 하나도 없었어요. 마데카솔이 동국제약 제품인데, 뭐 예를 들어 녹십자 제품을 갖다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일동제약 제품을 갖다 놓는다든가, 이렇게 다른 회사의 제품들을 꼭 구비를 해놔요. 네.
그 의약품 전문 사이트에서 그 Centella asiatica, 그러니까 마데카솔의 그 조직 재생 성분, 그걸로 검색을 해서 나온 연고들을 본 건데, 이거 말고도 더 있습니다. 제가 일부만 캡처를 한 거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를 갖냐? 마데카솔은 워낙에 동국제약에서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도매가도 엄청 비싸고, 그 도매가 때문에도 소비자가도 어느 정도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들은 마데카솔 가격의 칠십 퍼센트 내지 반 가격 정도면 사요. 굳이 마데카솔을 쓰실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제품 얘기들을 슬슬 드릴 건데, 자, 일 편에서 제가 내성 때문에 후시딘 사용이 상당히 염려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후시딘을 많이 썼기 때문에 후시딕산의 내성률이 많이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물론 이제 후시딕산 자체가 내성률이 좀 생기기 쉬운 항생제였던 것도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의문이 하나 있죠. 과연 많이 쓰면 무조건 내성률은 올라갈 것인가? 자, 여기 네오스포린이라는 연고가 있습니다. 네오스포린은 이제 흔히들 미국의 후시딘이라고 불릴 정도로 미국에선 상처 연고로 아주 많이 사용되는 연고예요. 그리고 역사도 깊습니다. 자, 처음 개발된 게 천구백오십 년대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일반 의약품으로 사용되기 시작됐어요. 이제 내성 이야기를 한 거를 볼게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네오스포린 성분, 티에이오라고 Triple Antibiotics Ointment의 줄임말이거든요. 실제로 그 약에 세 가지 항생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Methicillin resistant Staphylococcus aureus, 내성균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내성균에 대해서도 구십팔 퍼센트의 액티비티를 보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성균이 아닌 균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다 죽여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게 오래 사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이런 결과들은 United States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났다고 해요. 그 내성률이 아예 없는 제품은 아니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사용됐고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성률이 이렇게 낮다는 거는 이 연고가 그래도 감염 방지에는 꽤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는 이야기죠. 여러분들이 무조건 가서 후시딘 주세요, 마데카솔 주세요를 이렇게 권하지 않는 이유가 너무나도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각각의 제품들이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 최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상황과 증상에 맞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뭐 간단히 각각의 예를 들어드리자면, 여기 왼쪽 위에 에스로반 같은 경우에는 처방으로도 많이 나오는 그런 상처 연고고, 어, 그 감염성 피부염에도 사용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무피로신도 이제 꽤 오랫동안 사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성률 증가폭이 그렇게 높지 않은 대표적인 항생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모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가 적응증에 국내 제품 중 이제 드물게도 상처 재생을 촉진한다는 효능 효과가 박혀 있어요. 자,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제가 마데카솔과 비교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드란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네오스포린과 같은 성분의 제품이에요. 나드란과 네오스포린에는 그 세 가지 항생제와 그리고 국소 마취제, 그러니까 좀 통증을 덜 느끼게 해줄 만한 그런 성분이 좀 같이 들어있고요. 세 가지 항생제만 들어있고 국소 마취제는 빠진 제품들도 이제 국내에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아래 습윤드레싱. 습윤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요새 재생밴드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상처에 붙이면은 그 자체가 이제 밴드 효과도 되면서 이제 외부의 자극이나 이제 물로부터도 상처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감염으로부터도 상처를 보호해주죠. 그와 동시에 진물을 가둬둠으로써 자연스럽게 상처 회복을 촉진하고 이제 흉터를 덜 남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요새 저런 연고 제품들보다도 상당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약국에서도 많이 권하고 있고요. 이제 단점이라면은 이제 굴곡진 부위, 그리고 깊게 베인 상처, 이런 곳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제 자체 그 항균 작용이 뭐 들어있는 제품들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제균 작용이 강하진 않기 때문에 감염이 우려되는 상처에서는 이제 바로 사용하지 않는 것을 또 권장하고요. 덮어버리면 오히려 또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는 우려도 있거든요. 좁은 작은 상처, 조그만 상처, 살짝 벌어진 상처, 이런 곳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리퀴드형 제품들, 이제 매니큐어처럼 상처에 발라주기만 하는 그런 투명 반창고도 요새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들 제가 지금 대표적인 제품을 가져오긴 했는데 이 중에서 스티모린을 빼고는 나머지는 다 다양한 회사들에서 동일한 특징을 가진 혹은 동일한 성분을 가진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굳이 약국에 가서 에스로반 주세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말이지만 약국에서 본인 증상과 상황에 맞는 제품을 권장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데카솔과 스티모린을 잠깐 비교해 드릴게요. 마데카솔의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이 조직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건 맞아요. 그런데 효능 효과를 보시면은 마데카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감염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스티모린 크림은 상피의 신속한 재생이 요구되는 그런 상처에 사용한다고 명백하게 효능 효과에 박혀 있어요. 그래서 피부재생 촉진제라고 패키지에도 쓰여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동물 실험이나 어떤 임상 데이터들을 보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아요. 자, 지금 같은 상처를 주고 같은 기간을 냅둔 그런 쥐 실험 모델인데요. 바르지 않은 애들은 이렇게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지만 스티모린 성분을 발라준 애들은 소맥 X 성분이거든요. 이렇게 상처가 눈에 띄게 줄어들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래프는 다양한 제형으로 나와 있는 소맥 X 성분을 이제 비교를 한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요 스티모린 크림밖에 없는데 외국에서는 이렇게 뭐 크림으로도 있고 거즈로도 있고 뭐 하이드로겔로도 있고 다양하게 어, 제품이 개발되어 있고요. 모두 빠르게 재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자, 마데카솔도 내성으로부터 일단 자유롭진 않아요. 그리고 애초에 이 차 감염 방지 목적이 크기 때문에 상처의 초기 치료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애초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자, 다양한 연고, 드레싱 제품들이 출시가 되어 있고 약국에서 상담을 받은 후에 적당한 제품을 추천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후시딘 마데카솔에 더 이상 집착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